우리 찬송가 338장입니다. 338장 1절 4절 부르겠습니다. 338장 1절 4절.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곳에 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의 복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 하나님을 친밀히 아는 것, 그것보다 더 큰 복이 우리에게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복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며 그 복을 누리는 우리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주신 복, 그 복을 알아 누리며 그 복을 흘려보내는 오늘의 인생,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0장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24절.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24절. 예. 본문을 좀 쪼갰으면 좋겠는데 1절부터 24절까지 너무 넓게 잡아서, 그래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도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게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70인이 기뻐하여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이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본문만 읽어도 설교를 안 해도 될 것 같은, 엄청 기네. <laughs> 예, 그렇죠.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능력이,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주구장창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꾸준히 진짜 기복 없이 변함없이 동일하게 자신들의 욕망을 추구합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시는데 제자들은 그 밑에서 어떤 걸 합니까? 누가 크냐의 이 논쟁과 소위 협잡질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기들에게 몰려든 수많은 인파를 보며 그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가던 나귀가 자기가 진짜 인기 많은 나귀인 줄 알고 착각하듯이 이 제자들도 착각하죠. 와, 이 인파 봐라. 내 인생은 이제 평탄대로구나. 내 인생은 이제 성공이다. 이번에 인스타 막 팔로우 막 늘리고 친구 늘려야겠다. 이게 이 상상의 나래를, 엉뚱한 상상의 나래를 펴고 있고, 또 반대하는 사마리아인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불을 내려서 멸하소서. 하여튼 우리 편이 아니면 다 죽여버려. 뭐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답답합니다. 싹수가 노란 자들이 예수님 주변에 가득한 거예요. 너무나 비효율적인 예수님의 사역을 봅니다. 어떻습니까?
좀 갈아치워야 되나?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의 비효율성이 오늘 우리를 이곳에 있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제자를 참아내셨기에 우리도 참아주시는 것이죠. 그 은혜를 깨닫고 본문을 보고 말씀을 보면 조금 더 달라 보이실 겁니다. 오늘 본문 10장 1절을 보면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셨다고 돼 있죠. 다른 70인령이라고 해서 다른 번역에 보면 72인으로 돼 있는데 어쨌든 70이냐 72인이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예수님께서 12제자 외에 따로 인원을 세우셔서 그들을 어떻게 하셨다고 성경 기록합니까? 그들을 세우셨고 친히 예수님이 가시려는 동네 먼저 둘씩 앞서 보냈다는 것이죠. 핵심 뭡니까? 둘씩, 둘씩입니다. 왜 하필 둘일까? 예, 그거 집착하지 마시고 둘을 보냈다는 말은 무엇이죠? 이 당시의 문화, 그 당시의 가치관으로는 두세 사람이 증인이니까 증인의 역할도 할 뿐 아니라 두 사람이 팀워크, 협력해서 합력해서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보내셨다는 것이죠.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일본 말이지만 독고다이. 예, 사역은요 독고다이로 하면 안 됩니다. 예, 예수님만 그렇게 하시는 것이고 예수님도 사실은 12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잖아요. 예, 말도 안 듣고 정말 꼬장꼬장하고 참 가능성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12명 데리고 다니는 팀 사역인 것처럼 항상 사역은 이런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셔놓고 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뭐하라? 추수하는 주인, 즉 하나님께서 청하여 뭘 해달라? 일꾼을 보내주소서. 자, 이렇게 하면 우리는 이게 딱 보자마자 그래, 추수할 일꾼이 너무 적어. 정말 이 추수할 일꾼이 필요해. 기도하자. 이렇게 딱 끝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실컷 이제 분위기 띄워가지고 보내시는 그 장면에서 일꾼이 적으니 일꾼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맥락을 잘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기도하라 한 것은 너희가 지금 나가는 것이 너희의 완장이나 계급이 아니라는 걸 뜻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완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완장만 차면, 예, 요 사직삼동에, 예, 무슨 뭐 사회복지 이런 담당하는 복지위원장이 있어요. 그것도 하려고, 그 뭐라고, 예? 이게 완장 치면 와, 우리는 뭐 된 줄 알고 착각하기 때문에 완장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이 완전 잠재적 포텐셜, 이 가능성이 엄청난 이 70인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능성이 많은 게 아니라 너희와 같이 똑같이 사역할 수많은 사람들이 필요하다. 일꾼들이 적다. 그래서 너희의 완장이나 계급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항상 부르짖어라. 우리와 같이 못난 사람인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함께 동역할 일꾼을 보내주소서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들이 갈 때 3절에 이런 말씀을 또 하십니다. 가라 라고, 갈지어다 하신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죠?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1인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
무슨 말이죠? 늑대 한복판에다가 그것도 양도 덩치 큰 양이 아니라 어린 양. 뭐 죽으라는 소리 아닙니까? 이 말 듣고 있으면 여러분 무슨 느낌 드세요? 엄마야, 죽으라는 소리잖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너는 죽었어 이런 말인 것 같잖아요. 무슨 말로 느껴지십니까? 어린 양은 무방비하죠. 취약성이 강합니다. 근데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다시 3절 보십시오. 누가 보냅니까? 누가 보내죠? 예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것이죠. 우리는 어린 양과 같습니다. 취약하고 방어할 수 없는, 무능력하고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누가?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신, 그래서 우리가 이리 가운데 갈지라도, 우리가 취약하게 보일지라도 예수님이 보내셨다면, 예수님이 저 건너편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 하시면 광풍이 와도 그 배는 안전한데 제자들 믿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두드려 깨었어요. 우리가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끝났다. 와, 좀 가지 말지 좀 라고 얘기하던 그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가라고 하셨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신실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하죠. 이리 가운데로 보낸다 그러니까 그래, 나도 이리가 돼야 되겠다. <laughs> 예수 밀리면 안 돼. 아, 내가 예수님 가라해서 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여기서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이리가 되어야겠다. 그래서 나름 이리화합니다. 늑대화하고 세상의 힘을 초청하고 바라고 갈망하죠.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를 보낸 자가 누군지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4절부터 6절을 보면 이 본문이 참 우리를 또 시험 들게 하죠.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시면 거지가 되라. 거지처럼 살아라. 예. 뭐지? 이게 뭐죠? 제가 지난주에도 새벽기도 말씀에 나눴지만 너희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의 안전이나 너희의 생존을 너희 스스로 책임지지 말라는 것이지 절대로 신발 신지 마라. 전도여행 갈 때 단기 선교 가서 무조건 고생해야 돼. 이런 논리들은 정말 웃긴 거죠. 예수님이 한 맥락이 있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발 가지지 말고 다 거지처럼 가자. 물론 시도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문맥, 예수님의 의도와는 조금 차이가 난다. 너희 힘으로 뭔가를 자꾸 쟁취하고 쟁여두어서 지키려고 하지 마라. 또 그 다음 4절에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마라. 아, 이게 뭐지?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선교사 갈 때 <laughs> 부모님한테 안 알리고 <laughs> 친구들한테 안 알리고 턱겼다더라고. 이 말씀에 은혜 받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교회가 말씀을 좀 독법을 좀 바꿔야 돼요. 너무 엉뚱하게 읽어내니까 아무도 문안하지 말라는 것은 내가 보낸 이 사역에 오롯이 집중하라는 뜻이에요. 다른 데 정신 좀 팔지 말고 가다가 여기서 차 한잔 <laughs> 마시고 저 가서 경치 좋다 기다리고 이러면서 네 인생 시간 탕진하지 말고 내가 보냈다면 그 일에 창념하고 집중해서 그 일에 네 인생을 드려라 이 말이지요. 그러면서 5절에 보십시오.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라는 거예요. 내한테 이로울 집이든지 내한테 해로울 집인지 판단하지 말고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서 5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먼저 뭘 얘기하라? 평안할지어다. 샬롬을 선포하는 것이죠. 뭔 말입니까? 우리가 보냄을 받은 이유가 뭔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죠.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뭘 선포한다고요? 샬롬. 우리가 전할 것은 샬롬입니다. 그저 사람들 때려 모아가지고 우리의 위세, 우리의 힘을 보여주면서 우리 무시하면 너희 큰일 난다. 우리 이 정도야. 우리 교회 사자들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우리 교회 정치인 있어. 너희들 이거 한 봐. 까불면 너 그냥 조져버린다. 이걸 하라는 게 아니고 승리와 정복이 아니라 뭐하라? 곳에서 샬롬을 선포해라. 어디를 가든지. 그래서 평안할지어다 했는데 받아들이면 그 평안이 어떻게 될 거라고요? 그 샬롬이 그 집에 머물겠지만 그 하나님의 샬롬을 거부하는 자들 그 집은 어떻게 된다? 예, 받지 못할 것이다. 그 샬롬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합니다. 그래서 7절. 본문이 많아서 할 말이 많네요. 자, 7절부터 11절까지는 하나님의 나라, 핵심은 그거예요. 10절 보십시오. 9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왔다. 예, 이게 핵심이에요. 복음의 핵심 뭐죠? 아까 제가 어디 가든지 뭘 선포하라 그랬죠? 예수님이 샬롬. 그 샬롬의 핵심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어디 가서든지 병자를 고치라고 돼 있어요. 9절에 보면 병자를 고치라는 말은 뭔 말입니까? 그 당시에 가장 사회적 약자들, 아무 보호를 받지 못하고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 약자들 속에 가라. 강자들한테 빌붙어서 기생하며 그들로부터 누리는 떨어지는 뭐 떡고물이라도 먹자 그렇게 하지 말고 가장 약자들에게 찾아가서 그 병자들을 고쳐라. 그리고 그 병자들을 고치면서 내가 능력자다 그런 거 자랑하지 말고 뭘 얘기해 주라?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지금 너희가 육체적 병 이런 여러 가지 허약함과 나약함 때문에 고생하고 있지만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하는 자들은 어떻게 하라고 10절부터 얘기합니까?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거리로 나가서 11절에 뭐라고요?
먼지를 떨어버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아까 병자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그랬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도요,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고 선포했습니다. 뭐죠? 병자에게는 회복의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하나님의 나라가 왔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쭉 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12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소돔, 두로, 시돈 이렇게 나오죠. 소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뭡니까? 가장 악했던 도시. 그리고 두로와 시돈은 이방의 도시들 가운데 하나님께 가장 격렬하게 저항했던 오만과 교만의 상징의 도시가 두로와 시돈이에요. 근데 그들이 어떻다고요? 12절 보십시오. 소돔이 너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13절도 14절도 뭐라고요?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하는 하나님의 복음에 외쳐지고 밖으로 나가는 것은 소돔과 두로와 시돈보다 더 악한 상황이다. 이 말. 복음을 거절하는 것은 그만큼 악한 것이다 얘기하면서 16절 보십시오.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고 너희를 저버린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인데 예수님을 저버린 자는 곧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워하지 말 것은 영접하지 않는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저버린, 하나님을 거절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거절한 심판을 자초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쫄여가지고 막 어떻게 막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나는 안 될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영접하는 자도 있고 영접하지 아니할 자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척당하는 것, 박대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놓고 쭉 내려오십시오. 17절. 그렇게 보냈어요. 그래서 70분들이 사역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고백들이, 간증들이 뭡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저가 보기만 했던 예수님이 하는 거 봤잖아요. 봤는데 자기가 하니까 예, 너무 놀라운 거야. 이 뭐야 뭐야. 그게 흥분, 예, 흥분이 아니고 흥분합니다. 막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기하시죠. 18절 19절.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내가 봤다. 그래서 너희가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내가 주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안전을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야, 여기까지만 딱 보면 안 돼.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이 딱 원하는데 거기서 멈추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20절입니다. 20절. 그러나, 예, 이걸 잘 봐요. 끝까지 봐야 돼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막 가니까 너희가 뭐 된 것 같지? 막 사단이 번개같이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걸 내가 봤는데 너희가 막 그걸 경험한 거잖아. 뭐 된 것 같지? 근데 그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뭐로 기뻐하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즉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권능을 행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권능이 나타난 거야.
사역이 아니라 관계야. 너희가 기뻐해야 될 것은 너희가 어떤 관계, 즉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이라는 존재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 것이지, 너희가 해내는 성취한 성과와 이 여러 가지 결과물 때문에 흥분해가지고 우와 이러면서 스스로 막 자의적인 기쁨, 자아실현 욕구가 막 뿜뿜하는 거지. 와, 내가 이 정도가 막 이러면서 막 속으로, 겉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지만 속으로 야 진짜 내가 와, 이 정도 된다. 그게 반복돼 보십시오. 지가 진짜 그런 줄 안다니까요. 예, 진짜 그런 줄 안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위기 딱 깨는 거죠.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뻐하라. 그러면서 어찌 보면 저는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20절부터 24절이라고 생각하는데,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기쁨으로 얘기하십니다. 이것이 정말 기쁨의 메시지인데 뭐냐면 21절 보십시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떻다고요? 숨겨졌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세상에 이 지혜 있고 슬기롭고 권력 있는 자들은 어떻죠? 자신들이 다 모든 걸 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자신들이 이 세상을 통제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저기 러시아에도 한 명 있고, 예? 저기 미국에도 한 명 있고, 저기 위에 북한 땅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대한민국에도 있더라고요. 예, 그냥 알아서 들으시고, 예, 지가 최고인 줄 아는 사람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뜻이 숨겨졌다. 그럼 누구에게 나타났죠? 21절에 어린아이들, 어린 양과 같은 어린아이들, 취약한 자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 세상에서 떵떵거릴 게 하나도 없는 자들. 예, 그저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고 예수님 말씀만 믿고 터들썩 터들썩 꾸준히 오늘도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계시는 뭡니까? 22절 보십시오. 22절 끝에 보십시오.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예, 아들의 소원대로 그 계시가 주어졌는데 그 계시는 뭐죠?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아는 것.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에서, 아니 인류 역사상 가장 최고의 계시, 가장 가장 깊은 비밀의 계시가 이미 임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 사랑하는 것. 또 다른 계시가, 더 큰 계시가 있다는 자, 예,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입니다. 더 큰 계시가 어디 있어요? 우리는 이미 더 큰 계시를 받은 자. 지혜 있는 자들은, 그리고 24절 끝에도 보십시오. 많은 선지자와 임금들이, 예, 내노라는 사람들이 보고 싶어도 보지 못했고 듣고 싶어도 듣지 못했던, 세상에 감히 가늠하거나 측량할 수 없는 계시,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사랑하는 계시, 그 계시를 받은 자들이 누구라고요?
우리 하늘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늘의 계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 우리가 누구인지 잊지 마십시오. 어린 양 같아서, 이리 가운데 와한 것 같아서 두렵고 떨리십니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냈다. 내가 너희를 네 삶에 그 현장에 내가 보낸다. 가라. 가라. 내가 함께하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라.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취약함과 우리의 무능력함과 우리의 무방비가 세월이 갈수록 뼈저리게 느껴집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를 보내셨으니 믿습니다. 나를 보내셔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하셨으니 그 말씀을, 아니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나갑니다. 순종하며 나갈 때 귀신들도 쫓겨가고 아버지여 사람들이 살아나겠지만 우리가 정말 기뻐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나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 될 자들, 나와 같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울 자들 보내주시옵소서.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계시, 어떤 선지자도 어떤 임금도 지혜와 슬긴 자, 권력을 가진 자가 누리지고 못하고 알지도 못했던 그 계시가 우리의 있음을 믿고 우리도 담대하게 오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